오늘은 열왕기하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왕기 상에 이어서 음, 열왕기 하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남북 이스라엘 왕들의 통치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서를 계속 이제 읽다 보면 또 읽어왔고 지금까지 열왕기상을 읽었고 또 앞으로 읽다 보면 이제 왕들의 불신앙이 계속적으로 이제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잠깐 잠깐 신앙적인 왕들도 나오지만 대부분은 이제 불신앙적이고 죄악된 왕들의 목록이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열왕기사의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 왕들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했는지 신앙적이었는지 아니었는지 그것을 짧게라도 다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럼 이것이 뜻하는 바가 뭘까요? 하나님 나라의 모태인 이스라엘 이 왕국은 왕, 그 왕국과 함께 또 왕들은 왕들의 영적 상태와 그 왕국의 운명이 아주 밀접하게 이제 연관이 되어 있음을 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죄악의 역사 속에서 어쨌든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먼저 망했고 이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까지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하면서 열왕기서의 이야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 책에 이제 특징적인 주제가 있다면 끊임없이 이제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 왕국의 흥망, 흥망성쇠가 하나님 손에 있음을, 오직 주님 손에 있음을 우리가 이제 큰 그림으로 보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배경 속에서 열왕기하의 시작은 이제 아합이 죽은 이후에 예, 똑같이 아합의 길을 걷고 있는 아합의 이제 아들이었던 북이스라엘의 왕 아하시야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아하시야 왕이 이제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게 되죠. 그런데 그가 아 이제 바알 세붑, 그러니까 우상에게 자신의 운명을 묻게 됩니다. 그의 불신앙적인 면모가 이제 바로 이제 소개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이 뭘까요? 신앙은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중요한 순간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런데 그는 에글론의 신 바알 세붑에게, 하나님 나라의 모태의 왕인 그 아하시야 왕이 바알 세붑에게 자신의 운명을 묻고 있는 거죠. 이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그가 회복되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게 합니다. 이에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뭐 그 말을 듣고 기분이 나빴는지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그에게 오십 부장과 군사 오십 명을 보내게 되죠. 그런데 엘리야의 말 한마디로 이제 불이 내려와서 오십 부장과 군사 오십 명을 불사릅니다. 아하시야는 이렇게 군사를 세 번이나 보냅니다. 세 번째 보냄받은 오십 부장은 이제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생명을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간구를 하게 되죠. 이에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음, 아하시야에게 다시 한번 가서 그의 죽음을 예언하게 됩니다. 결국은 그 예언대로 자녀 없이 아하시야가 죽고 아합의 또 다른 왕인 여호람이 왕이 됩니다. 이 장으로 가시면 이제 엘리야가 승천하고 있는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제자였던 엘리사에게 자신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제 베델로 갈 것이니 너는 길갈에 머물라 그렇게 말하게 되죠. 그러나 엘리사는 죽는 데까지 당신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따라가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결국 엘리야를 따라가죠. 결국 두 사람은 이제 베델이라는 곳에 이르렀고, 베델의 많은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데리고 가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사는 자신도 아, 알고 있는 일이니 잠잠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후에 여리고와 요단으로 가면서 이제 동일한 말을 주고받게 되죠. 자신을 따르지 말라는 엘리야의 말에도 엘리사는 엘리야를 계속 충실히 따라갑니다. 요단강에서 엘리야는 입고 있던 이제 겉옷을 말아가지고 강물을 내리쳤고 강이 갈라집니다. 그리고 마른 땅 위를 건너가죠. 요단을 건넌 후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나에게 도대체 뭘 원하느냐? 뭐 도대체란 말은 없습니다. 나에게 뭘 원하느냐? 내가 너에게 뭘 해주면 좋겠느냐? 이에 엘리사가 뭐라고 하죠? 당신에게 임했던 능력을 갑절이나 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럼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영적으로 제가 당신보다 더 대단한 사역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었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스승이 갔던 길을 나도 그대로 걷겠다라는 표현이겠죠. 동시에 점점 더 악해지는 시대에 더 큰 능력이 필요함을 이제 우회적으로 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 일이 자신의 능력으로 될 수 있는 일이 이제 아니었음을 알았고, 혹 하나님이 나를 하늘로 데려가시는 것을 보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승인이다, 그렇게 해주게, 해줄 것이다 라는 그런 승인의 차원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이 일이 성취가 되죠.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들려집니다. 승천을 하게 되죠. 그리고 역사 전면에 이제 엘리야를 이어서 엘리사가 능력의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십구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엘리사가 이제 그 사역을 감당해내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삼 장으로 가시면 삼 장에서는 북이스라엘 아합의 또 다른 아들이었던 이 여호람이 통치하던 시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압이라는 이제 나라가 등장을 하죠. 원래는 이 모압이 이스라엘에 조공을 바치던 나라였는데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을 배반을 합니다. 여호람 왕은 이제 남유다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에게 같이 모압을 치자 그렇게 이제 요청을 하게 되죠. 이에 여호사밧은 기꺼이 아, 그와 함께 하게 됩니다. 그들은 모압을 치러 가기 위해서 이제 에돔 광야길을 택해서 이제 가게 되죠. 가는 도중에 이제 에돔이란 나라도 이 전쟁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그들에게 어려움이 닥치게 됩니다. 이제 물이 없었던 거죠. 칠 일 길을 걸어가는데 이제 물이 없어서 이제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군사들에게 이제 물이 없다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큰일이 난 겁니다. 그들은 즉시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을 하게 되죠. 그런데 신, 신기하게도 이제 유다 왕 여호사밧의 요청으로 엘리사에게 자신의 운명을 묻게 됩니다. 엘리사가 이제 그 순간에 생각이 났던 거죠. 어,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제 솔루션을 주게 되죠. 개천을 파라는 것이었고, 이 개천을 통해서 물을 충분히 그들은 마실 수 있었습니다. 결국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압을 쳐서 이제 점령하는 이야기가 삼 장에 나오죠. 여러분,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었을까요? 결국은 어, 목이 말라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우리가 돌아가자 그렇게 했거나, 자중지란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모압에게 오히려 이제 되치기를 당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그 순간 여호사밧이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우심을 요청을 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 해야 할 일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죠. 참 단순합니다. 그러나 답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진실로 자신을 찾으면 도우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라고 요청하는 이에게 하나님 반드시 신실하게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새벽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도우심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열왕기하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